오늘은 먼저 가신 어머니, 할머니, 고 이원정 집사님 추도예를 맞이해서 우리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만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찬송과 기도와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59장 찬양하겠습니다. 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순야 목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날을 보내고 또 가족들이 모여 어머니 추도 예배로 드립니다. 육신의 부모를 통하여 우리가 형제자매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너희는 만백성이 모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한 것처럼 온 가족들이 있는 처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육신의 부모를 기리고 사랑을 나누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 동일한 은혜와 은총 주셔서 늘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은혜를 나누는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고 하여서 우리가 그 말씀 의지하여 서로 사랑하며 은혜를 나눕니다. 이 시간 부모님의 은혜를 기리고 사랑을 기리며 우리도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길 원하오니 오늘 들려진 말씀을 통하여 주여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나도 그렇게 사랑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형제 자매 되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대언한 우리 장로님을 축복하셔서 그 말씀대로 우리도 살아나고 또 부모의 사랑으로 더 많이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로 2절 한 목소리로 옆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가 칭찬하노라. 아멘. 오늘은 믿음의 큰 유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은 인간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요 질서입니다. 따라서 가정에서 받은 영향은 인간의 모든 생활과 보다 큰 사회를 또 삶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우리 식구들이 신앙 안에서 굳게 서 있고 복된 가정이 된 것은 먼저 하나님의 축복 때문이요, 그리고 부모님이 남겨주신 유산이 훌륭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남겨주신 큰 유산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신앙의 유산입니다. 가정은 신앙이 중심이어야 합니다. 가정이 아무리 물질로 풍요함을 갖췄다 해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이 결여되어 있다면 복된 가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가정이 복된 가정으로 살게 된 것은 부모님이 진실한 신앙 유산을 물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후손을 위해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과 화목이라는 유산입니다. 사람은 먹는 것이나 입는 것으로만 살 수 없고 사랑과 화목이 있어야 사람다워지고 가정다워집니다. 우리 가정이 남달리 화목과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된 것은 우리 부모님의 남겨주신 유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은 가족의 생명이 보존되며 참교육이 실시되는 가치관이 형성되는 훈련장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이 넘치는 친교의 장, 서로 도와주는 협동과 화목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의 무덤 앞에서 다시 한번 사랑과 화목이 넘치는 가정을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효성이라는 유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효도의 본을 보여주셨을 뿐 아니라 성서는 부모 공경을 약속이 붙어있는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효성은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 제사를 잘 드리는 것만 아니라 그 교훈과 그 생활을 후손된 우리가 본받고 지키며 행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명심할 것은 우리 가정이 오늘까지 이토록 건강하게 사는 복을 받게 된 것은 부모님이 조상에 대한 효성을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조상의 묘자리를 잘 써드리고 훌륭한 묘비를 세워서 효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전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썼고 부모님께 칭찬과 명예가 돌아갈 만큼 바른 삶을 사심으로 효를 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주 안에서 신앙으로 살아감으로써 자녀가 부모에게 드리는 최상의 효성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붙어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축복을 우리 가정이 받게 되어 지금 이렇게 복된 가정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유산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과 화목과 효성과 신앙의 유산을 길이 보존하고 우리 후대에 물려주는 가정이 되기를 다짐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먼저 가신 어머니의 추도식을 맞이해서 우리 온 가족이 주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드립니다. 먼저 가신 부모님의 신앙의 유산을 잘 본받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나이다. 아멘. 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1절 3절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세계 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그 속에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가 나라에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배 마치고 2층에 가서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가서 조문하고요. 끝나고 토궁에서 우리 저녁 식사 준비해놨습니다. 부산에서 그 매형이 지금 수술을 해서 회복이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지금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이제 나이가 한두 살 이렇게 먹다 보니까 우리 가족들이 건강이 이렇게 많이 염려되고 또 치료도 받아야 되고 하는 그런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항상 기쁘고 복된 그런 시간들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